오늘은 커피 기프티콘 네, 이벤트를 위해서 영상을 따로 어, 켰고요. 어, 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커피 기프티콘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세 분께 커피 기프티콘 추첨을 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추첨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벤트 영상 업로드. 자, 업로드 하고요. 자, 불러오기 성공. 오케이. 자, 불, 댓글 불러오기, 댓글 불러오기, 추, 데, 댓글 불러오기. 오케이, 완료. 자, 그러면 이제 상품 추가 일 등 세 명 커피 기프티콘. 오케이, 등록. 자, 세 분 한번 뽑아보게, 세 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커피 기프티콘 받으실 첫 번째 주인공은 누굴까요? 추첨! 음, 네. 근데 왜, 왜 이메일을 안 써주셨죠? 오케이, 다시 이메일 안 써주셨으니까 나중에는 이메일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메일 안 써주셔서 다시 한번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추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 제, <laughs> 제 구독자분들, 우리 부릉이들은 커피 안 마시나? <laughs> 네, 커피 안 좋아하시나 봐요. 다들, 어, 건강을 위해서 커피를 다들 안 드시나 봐요. 네, 다시 뽑겠습니다. 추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 네, 이미 보내드렸습니다. 네, 이 전, 어, 네, 보내드렸습니다. 다시 추첨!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 보내드렸습니다. 어, 댓글을 다 <laughs> 댓글을 다 쓰시는 분들만 쓰시나 봐요. 한번 댓글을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볼까요? 댓글을 제가 확인을 못 해가지고. 네, 댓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동영상 최근에 올린 거.
유튜브 프리미엄.
네, 어, 네, 이렇게. 자, 어, 어디 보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 음, 네. 왜, 왜 아무도 이메일을 안 쓰셨죠?
이메일, 이메일을 아무도 안 쓰셨네요. 이메일을 단 한 분도 안 쓰셨네요. 이메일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메일을 단 한 분도 안 쓰셨네요. <laughs> 이게 뭐죠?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메일을 한 분도 안 쓰신 관계로 어, 어, 네, 오늘은 어, 네, 구독자 이벤트는 여기까지만 하고 어, 다음, 다음 영상에서는 그냥 원래대로 구독자 이벤트 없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봐요.